배우 김혜선 씨의 결별 고백에 두 번의 이혼을 겪었던 그녀의 사연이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연예계에서는 김혜선 씨 외에도 두 번의 이혼이라는 어려운 시간을 보낸 스타들이 적지 않은데요. 흔치 않은 사연의 주인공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배우 김혜선과 장현수 감독이 지난해 이미 결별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배우 김혜선의 지난 이혼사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김혜선은 결별 사실을 뒤늦게 알린 데 대해 장 감독에게 해가 될까봐 결혼설이 불거졌을 때 바로 해명하지 못했다. 또 어머니가 협심증이 있는데 두 번 이혼한 딸에 대해 염려가 커서 걱정스럽다고 밝혔는데요. 이렇듯 김혜선에겐 이미 두 번의 이혼을 겪는 큰 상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이혼 사실이 밝혀진 당시 주위에 꽤 힘든 시선을 받기도 했지만 다양한 드라마에 감초 연기를 선보이며 제2의 전성기를 누려온 배우 김혜선. 팬들의 격려 속에 당당한 싱글맘이자 연기파 배우라는 타이틀과 함께 멋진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연예계에는 두 번의 이혼이라는 쉽지 않은 길을 걸어온 스타들이 적지 않은데요. 배우 Kang Moon young 역시 두 번의 이혼과 각종 루머로 인해 수년간 그녀에겐 불행한 여배우라는 꼬리표가 붙어오곤 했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그냥 농담도 그렇게 주고받고 너무도 당연하게
Kang Moon young은 가수 이승철과의 첫 번째 이혼 이후 지난 2007년 재혼과 임신 사실을 발표하면서 모두를 놀라게 했지만 2009년 돌연 이혼을 했고 전 남편과 1년여의 소송 끝에 딸의 친권과 양육권을 확보하면서 지금은 홀로 딸을 키우고 있는데요.
너무도 당연하게 어떻게
하지만 지난해 봄 MBC 주말극 내 마음이 들리니로 5년 만에 안방극장 컴백을 알렸던 배우 Kang Moon young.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팬들을 찾아뵙고 생각하니까 너무 많이 떨리고 사실 첫날 촬영하는 날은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또 그 현장에 와 있는 게 실감이 안 날 정도로 너무 행복했고 어쨌든 좋은 드라마로 다시 이렇게 복귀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랜만에 브라운관 컴백으로 한껏 설레하던 Kang Moon young. 극중 사랑스러운 악녀로 분해 드라마의 인기와 함께 다시금 배우 강문영으로서 재조명받는 계기가 됐었죠. 또 지난해 5월 재혼 6년 만에 또다시 파경을 맞아 안타까움을 샀던 배우 이아현. 이후 두 딸을 입양한 사실을 고백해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힘들었던 과거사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두 딸 때문에 산다며 딸바보 엄마의 면모를 드러냈던 이아현. 현재도 가슴으로 낳은 두 딸과 함께 활발한 연기 활동으로 행복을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또 8, 90년대 인형 같은 외모와 함께 하이틴 스타로 큰 사랑을 받았었던 배우 이상아. 상큼한 이미지로 스크린과 안방극장을 점령했던 그녀였지만 이제는 인생의 연륜이 느껴지는 배우의 모습이기도 한데요. 그 이유인즉 그녀에겐 두 번의 이혼과 세 번의 결혼이라는 순탄치 않았던 인생 역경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97년 첫 번째 결혼해서 1년 만에 이혼했고 2001년 재혼했으나 이듬해 헤어졌으며 11살 연상인 현재 남편과는 2002년 세 번째 결혼을 한 것인데요. 재혼 간격이 짧았기 때문에 그녀를 보는 시선이 더 곱지 않았던 게 사실이죠. 하지만 지금 그녀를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 건 그녀의 남편과 딸, 바로 가족이라고 하는데요. 이상아는 현재 서울의 한 전문학교에 다니며 미용학도로서 학업에 열중하고 있다는데요.
상아 씨가 작년 9월 학기 때 이제 입학을 하셨는데 처음엔 조금 힘들어했어요. 미용이 아무래도 쉽지 않은 업종이다 보니까 미용학과가. 근데 올해부터는 정말 안 빠지고 <laughs> 열심히 잘 다니고 계시고요. 특히 이제 뭐 피부 미용 쪽 또 네일 아트 쪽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지금 무엇보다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의 이혼의 아픔을 개그와 음악으로 승화한 스타들도 있는데요. 바로 개그맨 엄용수와 가수 조영남. 이혼과 재혼, 그리고 다시 이혼을 1년 사이에 하게 되며 연예계의 이혼 아이콘으로 불리기도 했던 엄용수는 한 토크쇼에 출연해 보통 연예인이 이혼하면 외국으로 도피를 많이 하는데 나는 정면 돌파를 했다며 그래서인지 토크쇼에서 더 많은 섭외가 들어왔고 이혼해서 우울한 말보다 스포츠 중계하듯이 재미있게 말을 하다 보니 더 많이 불러준 것 같다. 모두들 내가 이혼을 재밌게 극복하나 보다라고 생각했을 것이라며 이혼의 아픔을 개그로 승화했음을 밝혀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가수 조영남은 두 번의 이혼 경력과 파산 이력을 노래로 승화해 웃음을 유발하기도 했는데요. 한 토크쇼에 출연해 자신이 2001년 발표한 앨범 중 은퇴의 노래라는 가사에 두 번 이혼 위자료를 지불하는 바람에 두 번이나 파산당한 사람입니다라는 자신의 처지를 빗댄 노래를 불러 폭소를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한 번도 힘든 이혼이라는 불운을 두 번씩 겪으며 인생의 쓴맛을 느껴야 했던 스타들. 하지만 현재 나름의 방법으로 각자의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들의 앞날에 축복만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